반갑습니다. 코코볼 여러분. 오늘은 쯔양님이 하시는 정원분식 준비했습니다. 한우곱창 떡볶이랑 몬테라스토 맞나? 몬테라스토 토스트랑 여기 튀김 준비했고요. 음료는 커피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블루베리랑 크림치즈 찍어 먹는 것 같지?
어, 맞네.
떡볶이부터 같이 먹어볼까?
오케이.
와, 이리 뽀시락거리노?
어,
<laughs> 불편해? 조금 더 일로 올래? 불편해?
아니, 지금 딱 이거야.
어. <laughs> 니 한, 첫 번째 출연 아니잖아?
어, 맞지? 와우. 맛있다.
아니, 양이 진짜 많은데?
음.
그치? 여기 먹고 싶었는데 맞지? 매장에 맨날 사람이 많아서.
음.
들깨가루? 맞, 맞아?
들깨. 음. 음.
묻었어요?
음. 이거 그, 그 맛 난다.
뭐?
정그린에 파는 핫도그.
정그린?
음.
이거, 이거 찍어 먹어봤어?
아니.
처음은 그냥 먹어볼걸. 이거 맛이 강하다. 맛있어.
떡볶이 진짜 맛있다.
다행이다. 근데 여기 맛있다고 하더라고. 왜, 왜, 왜?
맵기가 있어.
음. 매워?
음, 더 매웠으면 좋겠다.
어, 진짜?
나 왜 이렇게 묻히면서 먹지? 어때, 어때?
음.
그냥 먹어도 맛있네?
음. 음, 맛있어.
너무 귀엽다. 떡볶이가.
떡은 밀떡이네요.
만두? 줄까?
네.
맛있다. 음, 튀김 맛있다.
음.
고구마 튀김 작은 거랑 큰 거 있어.
너무 그쪽으로 가 있는 거 아니야? 일로 일로. 응.
내가 아는 떡볶이 맛이 아니었어.
내가 한우 한우 곱창 시킨다 했을 때 생각한 맛이랑
음, 그냥 떡볶이인 줄 알았는데 그냥 곱창 전골에 들어간 떡볶이 같아.
아이고 떡볶이. 응. 아, 오 진짜 그 맛이다.
음,
곱창 전골에 들어간 떡볶이다.
음,
어. 음.
존맛탱.
맞네. 일반 떡볶이가 아니고. 야, 표현 잘하는데? 그거다, 그거. 떡볶이에 곱창 전골 맛이 아니고 곱창 전골에 떡볶이 나온 거.
음, 밥이랑 먹어도 될 듯.
음. 이거 신기하다. 블루베리랑 크림치즈.
음,
음. 맛있다.
음, 그러니까
나는 맵기도 딱 좋은데.
난 땡초 좀 더 넣고 국물 좀 작작하게.
음. 국물이 많아야 되지?
음.
맛있어?
어?
왜?
아니, 양파가.
응? <laughs> 어, 왜, 왜 그래? 에이, 양파 니 거. 니 거야, 다.
응? 썸네일 안 찍었다.
아,
Oh no. 지금 하나 찍을까?
어떡해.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래, 니 분식 별로 안 좋아하는데 먹고 맛있다는 떡볶이 별로 없잖아. 이게 떡볶이 같은 게 아니어서 그런가 보다.
약간 두툼한 베이컨이네요.
음, 햄 아니고요?
네. 어.
나 이렇게 멍들었어.
좀 했죠?
응, 여기 뿡뿡했죠. <laughs> 양파 니 먹어줘.
양파, 양파. 양파. 이건 내, 오뎅은 내 건데. 음. 오뎅은 내 건데.
어?
어? 반, 아까 반반 나눈 의미가 없네.
음. 음.
뭐가 제일 맛있었어? 떡볶이? 응. 맛있더라. 인사할까? 어, 먼저 인사해. <laughs> 어, 잘, 어?
잘 먹었습니다.
<laughs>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아까, 아까 감자튀김도 남았어.
아, 진짜? 음. 바로 막 스시집 나오는 바로. 음!
이걸 한 입에 넣었어?
음.